안녕하세요, 시트원입니다. 오늘 입고 차량은 벤츠 이큐에스 사오공 차량이고요. 차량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오늘 입고 내용은 운전석 시트에서 주행 소음이 난다고 오셨거든요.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좌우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서 좌우로 흔들어 봤는데 지금 안전벨트 쪽에서 소음이 발생을 하거든요. 정차되어 있을 때는 좀 소리가 덜 나고 주행할 때는 좀 심각하더라고요. 입고했을 때 차주님이랑 같이 주행 테스트를 마쳤거든요. 이쪽에서 소음 나는데 제가 뒷자리에 앉아서 소음을 확인을 했고, 제가 지금은 시트를 뜯고 한번 밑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시트는 뜯어냈고요. 지금 이 차량은 아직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센터에서 전혀 진전이 없어서 저희 쪽 시트원으로 입고가 된 거거든요. 지금 이제 소음 나는 부분은 이쪽 부분이에요. 이쪽 부분이거든요. 지금 누르면 살짝 살짝 소리가 나거든요. 시트를 분해해서 소음 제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안에 보시면 요 네모난 박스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선도 하나 있고, 요게 차주님이 센터 가셔서 소음 제거를 했는데 소음이 전혀 진전이 없어갖고 차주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시트 밑에 이제 끼워 놓으면 소음이 덜 하니까, 그리고 이제 문콕 방지하는 스펀지도 끼워 넣어서 이제 다니셨는데 그래도 안 돼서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트 안쪽도 보면 이쪽에도 차주님이 직접 껴 놓으시고 이쪽도 껴 놓으시고 이쪽도 껴 놓으셨잖아요. 이것만 봐도 차주님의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았는지 정말 이해가 갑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소음 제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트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지금 주행 테스트까지 마쳤거든요. 저쪽에서 벨트 쪽에서 소리가 나던 소리는 지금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나갔고 이제 반대쪽에서 나갔고 반대쪽도 같이 소음 제거를 진행을 했어요. 이제 몇 번 더 주행 테스트하고 소음 테스트하고 출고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조수석에서도 소음이 나고 중앙 콘솔에도 소음이 나거든요. 아, 지금 이큐에스가 지금 소음 때문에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테스트하고 출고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